안녕하세요. 헬스젤리TV 유젤
전젤입니다.
자, 오늘 첫 시간에는 영양제를 왜 먹어야 되는지 우리 이야기 나눠보도록 해요.
유젤 오늘 아침에 뭐 드시고 오셨어요?
전 미역국에 밥 말아 먹고 왔어요.
아, 미역국 잘 챙겨 드셨네요. 그런데 그 미역국 안에 있는 영양 성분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알고 드시는 거죠?
미역국 안에 밥이 있으니까 탄수화물, 음, 단백질, 미네랄, 철분 뭐 이 정도 들어있겠죠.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요?
네, 안 드시는 것보다는 잘 챙겨 드신 거 맞아요. 그런데 한 끼에 먹어줘야 되는 영양소가 무려 오십 가지래요. 그 오십 가지 영양소를 매 끼니마다 골고루 챙겨 먹어야 우리는 건강하게 늙을 수가 있다고요.
아, 정말요? 아니, 전체 그렇게 먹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대체 얼마나 되겠어요? 저는 사십 평생을 그렇게 먹었어도 아직까지 건강하다고요.
아, 정말요?
네.
유젤, 그런데 저번에 보니까 진통제 드시던데 그거 왜 드시는 거예요?
아, 진통제요?
네.
아, 그건 제가 가끔 두통이 있어요. 근데 그건 십 년 넘게 있던 거라 뭐 어쩔 수가 없어요. 뭐 그게 고질병이라 낫지도 잘 않고요.
아, 그러시구나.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우리 아빠 다리 하고 오래 앉아 있다가 갑자기 무릎 쫙 펴면 어때요?
음. 음, 조금 시큰거릴 때도 있고 종종 뭐 통증이 있을 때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퇴행성 관절염이라 뭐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조금 전에 안 아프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그건 나이 먹어서 그런 겁니다.
맞죠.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계속 늙어가기 때문에 이제는 전문가들이 이야기하기를 영양제를 꾸준히 섭취하라고 권고를 하고 있어요.
음. 아니, 전체 그게 말이 됩니까? 영양제가 약도 아니고. 사람은 나이가 들면서 그렇게 서서히 늙어가는 겁니다. 전체도 늙어봐요.
전젤도 먹을 만큼 먹었다고요? 아, 답이 나왔네요. 유첼은 그동안 커다란 병에 걸리지 않았기 때문에 건강하다고 생각하면서 살아왔지만 사실 유첼의 몸은 그리 건강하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자, 오십 가지 영양소를 매 끼니마다 챙겨 먹거나 아니면 추가로 종합 영양제를 꾸준히 챙겨 먹어야지 유첼이 방금 말했던 평소에 두통이 온다던가 무릎이 아프다는 그런 생활 속 질환들이 사라진다고요. 또 한 가지, 과거에는 영양실조라는 병이 있었어요. 없어서 못 먹을 시절이 있었죠. 하지만 현재에는 먹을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인해 과잉 열량 시대라고도 불리우고 있죠.
잘 먹고 많이 먹긴 하는데 배출해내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다 보니 대장암도 급증하고 있고 대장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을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잘 먹고 잘 배출해내는 능력도 정말 중요하구나 해서 세계보건기구에서 추가한 두 가지 영양소를 합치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물, 식이섬유 이렇게 칠 대 영양소를 균형 있게 섭취하면 우리는 건강을 유지할 수가 있답니다.
와, 진짜 대단하네요. 자, 그럼 과일과 야채를 많이 먹으면 되겠네요. 근데 굳이 영양제를 먹을 필요가 있어요?
자, 현재 땅의 영양분이 미네랄이 고갈되어서 예전과 달라요. 그리고 예전 사과 한 개에 들어있는 비타민을 섭취하려면 현재에는 스물여섯 개의 사과를 먹어야 합니다. 또 시금치는 어때요? 예전에 시금치 한 단에 있는 영양소가 지금은 열여섯 단을 먹어야 같은 영양분을 섭취하는 거라고요.
아, 그렇군요. 결론은 그럼 먹는 것도 중요하고 싸는 것도 중요하고 음식으로는 충분한 영양 공급이 안 되니 영양제 섭취 또한 정말 중요하네요.
그렇죠.
그럼 빨리 저 영양제 사러 가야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영양제를 왜 먹어야 되는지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영양제를 고르는 기준에 대해 다섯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시중에 영양제가 너무 많아 선택하기 어려우셨죠?
영양제를 어떤 기준으로 선택을 해야 가장 효율적으로 돈이 아깝지 않게 영양제를 선택해서 먹을 수가 있는지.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돈보다 건강!
내 건강은 내가 지킨다.
유채 헬스젤리TV 구독 눌러주세요.
전째래 좋아요 눌러주세요.